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8월 15일 폴란드는 국군의 날 군사 퍼레이드에서 한국에서 구매한 FA-50GF 두 대를 국민들 앞에 선보였습니다. 유럽 하늘에서 처음으로 공식 비행한 FA-50GF는 단 두 대였지만 폴란드 국민들은 한국의 FA-50GF에서 자국군의 미래를 보았고 이때 받은 호평과 환영을 바탕으로 폴란드 정부는 더 많은 FA-50GF를 구매하기 위해 한국에 더 적극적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한국이 폴란드와 무기 수출 계약을 체결한 지 1년도 채 안 되는 빠른 시간에 보내준 FA-50GF는 이제 유럽 시장에 성공적인 데뷔를 마치고 많은 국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자국 국군의 날 퍼레이드에서 FA-50GF에 대한 호평에 고무된 폴란드는 아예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으로부터 FA-50GF 두 대를 인수했으며 연말까지 추가로 10대가 더 도착할 예정이다. 올해는 불과 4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매달 두 세대의 FA-50GF가 폴란드에 도착할 예정이라는 뜻입니다. 그야말로 세계 어디에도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기록적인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공식적인 인터뷰에서 한국에서 구매한 FA-50GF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련제 항공기보다 몇 배는 낫다. 폴란드 정부는 기록적인 속도로 소련제 장비를 FA-50과 같은 현대적 장비로 교체하고 있다. 폴란드 군사 퍼레이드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FA-50은 이번에는 폴란드가 주최하는 국제 에어쇼에 참가해 유럽 시장을 향해 한국의 기술력을 뽐냈습니다. 지난 26에서 27일 폴란드 라돔 공항에서 열린 라돔 에어쇼는 폴란드 군사재산청이 주최하는 국제전시회로 올해는 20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다녀가 역대 최대 규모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영국, 독일, 프랑스, 스위스 등 유럽 주요 국가들은 20개 기종의 항공기를 참가시켜 20만 관람객들에게 자국산 무기체계를 홍보하는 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라돔 에어쇼 개막 전날 보이치에흐 스쿠르키에비츠 국방차관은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번 라돔 에어쇼는 과거의 무기체계가 현대식으로 전환되는 기점이다. 폴란드의 무기체계가 미그29에서 FA-50으로의 전환을 볼 수 있다. 한때 잘나가던 전투기였던 미그29를 과거 속으로 보내버리고 한국의 현대식 무기체계인 FA-50이 폴란드 및 유럽 시장에 새롭게 떠오르는 자리라는 뜻이었습니다. 폴란드 공군의 경우 기존 주력 기종인 미그29를 대체해 한국의 FA-50을 특수전술 및 전투 임무 등을 위한 핵심 기종으로 운용할 예정이라 이제 FA-50이 폴란드 공군의 핵심이라는 것을 공식화한 것이었습니다. 이번 라돔 에어쇼에서 한국의 FA-50은 지난 폴란드 국군의 날 군사 퍼레이드 이후 유럽에서의 두 번째 공식 비행을 했는데요.
국군의 날 행사에는 2대가 출격했다면 이번에는 4대가 출격해 뛰어난 작전 성능과 호환성을 입증해 유럽 국가들을 향해 강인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FA-50은 미그-29 대비 공대공, 공대지 무장 능력과 능동전자식 위상 배열 레이더 기반의 탐지 능력, 공중급유 기능 등의 사양을 갖추고 있고 무엇보다 서방 무기체계와의 호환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운용유지 비용 등에서 경쟁국들의 무기들을 압도하기 때문에 유럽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때에 라돔에어쇼의 공식 스폰서로 참가했기 때문에 더욱더 마케팅 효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라돔에어쇼의 FA-50뿐 아니라 KF-21 한국형 전투기, 소형 무장 헬기, 수직 이착륙 무인기 NI-500VT 등 차세대 주력 라인업을 선보이면서 방산 무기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FA-50을 만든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이번 에어쇼 기간에 폴란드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부총리 겸 국방장관 및 유럽 각국 공군 고위 관계자와의 면담을 통해 폴란드 후속 사업 및 신규 시장 개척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해 주목받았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은 라돔에어쇼 공식 후원에 감사하다. FA-50의 빠른 납품에 따른 폴란드 공군의 전력 강화를 통해 외부 위협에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됐다며 한국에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 강구영 카이 사장 역시 유럽 주요 인사와의 면담을 통해 카이의 제품에 대한 높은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말해 이번 라돔에어쇼가 폴란드를 유럽 시장 마케팅 거점으로 삼고 유럽 내 노후 전투기 교체 수요가 있는 국가들을 대상으로 한국 항공기의 우수성을 홍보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는 것을 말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때 해외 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 라인은 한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의 파생형 전투기는 F-50에 대한 아이디어를 부활시킨 것이란 기사에서 카이의 FA-50 전투기 사업의 성공을 이처럼 비중있게 소개했습니다. 카이는 한때 한국 공군에서 여전히 운용되는 수십 대의 F-5 타이거 2를 대체할 단좌 전투기를 제안했으나 그러려면 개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한국 국방부가 추가적 자금을 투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역량은 차세대 전투기 KF-21 개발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어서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카이는 새로운 전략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은 한국 정부의 자금 의존도를 줄이고 제품의 수출 잠재력에 집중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F-50의 개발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FA-50의 폴란드 수출은 그동안 카이가 단순히 자사 제품만으로는 접근하기 어려웠던 유럽 시장으로의 접근을 가능하게 해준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사실은 서유럽 국가의 FA-50을 홍보하기 위해 에어버스 디펜스 앤 스페이스가 한국 회사들에 접근하고 있는 상황을 통해 입증되고 있으며 심지어 이들은 이런 과정에서 초음속 훈련기 경전투기 프로젝트인 AFJT를 포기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FA-50을 주력 수출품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카이는 FA-50의 폴란드 수출 성공을 바탕으로 앞으로 유럽은 물론 아프리카와 북미, 이집트, 중동까지 교두보를 마련하는 동시에 남미 시장에서도 카이의 입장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F-50 단좌형 경전투기 개발 가능성을 포함하여 각 나라의 특정 요구사항에 맞춘 FA-50의 다양한 버전을 홍보할 것입니다. 현재 세계 각국에서 수백 대의 미그-21 F5, A37 A4, L39 등 기타 오래된 훈련기 및 전투기들이 추후 기술적으로 진보되고 더욱 경제적인 항공기 모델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F-50과 FA-50은 이 수요 중 800대에서 1000대에 달하는 잠재시장을 창출하고 이를 통해 카이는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할 전망입니다. 카이는 결국 거대 기업인 보잉 및 에어버스와 경쟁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해외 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라인의 평가대로 그동안 인기 기종이었던 F-16 초기형들은 등장한 지 40년이 가까워져 퇴장할 시기에 다다랐고 그 뒤를 이어야 할 F-35는 너무 비싼 데다가 미국이 많은 국가에 제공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각국이 착안해낸 방안이 바로 high-low mix 방식이었습니다. 스텔스를 기반으로 한 최신 성능은 공군 최상위 일부 전력에만 할애하고 나머지 전력은 가성비 좋은 4.5세대 수준의 전투기로 채워서 저강도 임무를 맡게 하는 형식이었습니다. 그에 따른 수요를 가장 잘 만족시켜줄 수 있는 모델이 바로 한국의 FA-50이었습니다. 현재 세계 각국에서 수백 대의 미그-21 F5, A37 A4, L39 등 기타 오래된 훈련기 및 전투기들이 교체되어야 할 시점이라 만일 카이가 이 노후화 기종 교체 프로젝트를 따내고 대당 500억 수준인 FA-50을 1000대가량 판매한다면 이것만으로도 50조 원의 수익을 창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카이가 FA-50으로 노리고 있는 가장 큰 사업은 미국 훈련기 교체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판매 가격과 후에 메인터넌스 비용까지 합하면 350조 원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미국 훈련기 교체 사업 등 굵직한 훈련기 및 경공격기 시장에서 FA-50의 경쟁 상대들을 꺾어야 합니다. 글로벌 방산무기 시장에서 한국의 FA-50에 필적할 만한 경쟁 상대로 꼽히고 있는 기종은 스웨덴의 그리펜인데요. 최근 스웨덴은 필리핀의 신형 전투기 도입 사업을 수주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FA-50과 그리펜 중 필리핀은 어떤 기종을 선택할지 주목되는 가운데 다음 시간에는 FA-50과 스웨덴의 그리펜을 집중 분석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